안녕하십니까, 이디스. 오늘은 오늘의 스타, 아, 스타 방송의 이디스. 예. 어, 저번에 미스테리 방송으로다가 그 영지양에 대해서 그 미스테리를 한번 파헤쳐보는 방송을 가져왔는데, 오늘은 씨스타 보라양에 대해서 한번, 네, 멘트를 해볼까 합니다. 예. 조금 이제 어, 씨지 방송이 좀 되고 있는데 조금 씨지가 조금 개떡 같긴 하지만 여러분들의 많은 사랑 부탁드리면서, 어, 정말 바깥으로 나가서 인터뷰를 하는 거 뭐 그것도 제가 꿈꾸고 있지만 아직까지는 뭐 그렇게까지 디테일한 방송하지 못하는 점 양해 부탁드리면서, 예. 자, 그리고 일단은 그 잠깐만요. 예. 잠깐만, 이렇게 해야 되나? 뭐 아무튼간에 이쪽일 거야. 아마 이쪽에 어, 씨스타 보라양의 전신 사진을 일단은 먼저 전신 사진부터 한번 봐보도록 하시죠. 전신, 전신 사진 보여주세요. 예. 야, 기가 막히죠. 예, 정말 그 씨스타 보라양이 있기 때문에 시스타가 이끌어 나가는 게 아닌가. 뭐 보라양의 그 비주얼은 정말 환상적이지 않습니까? 많은 분들이 그렇기 때문에 씨스타 보라양을 좋아하시는 게 아닌가 뭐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예. 아, 랩도 잘하고. 근데 비주얼이 조금 더 좋은 것 같아요. 예. 디스를 한 건 아닙니다. 예. 아무튼간에 그 씨스타 보라양이 너무 이쁘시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사랑을 하고 있고요. 예. 자, 아이, 예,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예. 그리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점이 뭐냐면, 보라양이 키가 작음에도 불구하고 키가 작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거의 없어요. 왜? 비율이 너무 좋다는 거지. 지금 전신 사진도 봐보시면 키가 작아 보이지가 않잖아. 어? 키가 굉장히 커 보이고, 예, 비율적으로 굉장히 좋으신 분이라는 거죠. 예, 이제 그만 보죠. 예, 내려주시고요. 예. 자, 그리고 이번에는 그 씨스타 보라양의 얼굴만 한번 봐보도록 하죠. 얼굴 굉장히 이쁘시거든요. 얼굴 한번 보여주세요. 예. 이야, 기가 막히네. 아우, 진짜 얼굴은 뭐 넘버원이라고 해도 상관이 없고, 그 과거에 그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한채영 씨, 리틀 한채영이라고 불리우신, 어, 불리우시는 이, 이세롬인가 그분이, 어, 한, 어, 그, 아, 미안합니다. 예, 그분이 보라양, 시스타의 보라양과도 조금 닮았어요. 예. 잠깐 투, two shot, 어, 잠깐만 two shot 한번 봐볼까요? 예. 비슷하죠? 예. 자, 잠깐만 two shot을 하느라 뭐, 어, 잠깐 사진이 세 개가 잠깐 보였었어요. 예. 아닌가? 뭐, 아무튼 간에 씨지는 제가, 예, 어, 영상 다 만들고 나서 제작을 하기 때문에 씨지가 조금, 어, 제가 하는 거기 때문에 개떡 같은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 예. 아무튼 간에 그 보라양이 지금 뭐 옆에도 나와 있지만 너무 예쁘시잖아요. 예. 어, 보라양에 대해 한번 말씀드리고 싶어요. 예. 이 세상에서 가장 멋진 남자는 누굴까요? 그건 이디스시죠. 아, 그 멘트 해주시잖아. 씨지인데도 멘트 하잖아요, 여러분. 야, 기가 막힙니다. 정말 천사 같은 분이에요. 가장 멋진 남자가 이디스래. 아, 정말 정말 감동적인 멘트 아닙니까? 예, 정말 어, 보라양께서 불우이웃 돕기를 하고 계십니다. 예. 아, 정말 씨지로나마 이렇게 만나볼 수 있어가지고 너무 기쁘고요. 예. 나중에 진짜로 한번 만나볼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자, 그러면 오늘 어, 또 짧은 방송이지만 이렇게 나와주신 보라양에게 감사하다는 말씀드리면서, 예. 다시 한번, 에, 어, 다시 한번 볼 수 있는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시청하시느라 수고했고요. 더 발전된 방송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제 가셔야 됩니다. 예. 안녕히 가세요. 예. 자, 그러면 여러분들 시청하시느라 수고드렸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면서 구독, 신청과 추천, 공유를 부탁드리면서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수고하셨어요. 예.